2020 현대모비스 썸머 매치는 조기 종료된 지난 시즌에 대한 팬 여러분의 아쉬움을 달래고 새로운 시즌을 성공적으로 출발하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팀들도 마찬가지고 저희 팀들도 부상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상 선수들 재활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이번 썸머 매치는 국내 선수들, 특히 식스맨 선수들한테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8월 말에 대회가 대회이니만큼 진도를 좀 땡겨서 새로운 선수들의 시합 그 버전으로 좀 땡겨서 지금 진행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안영준 선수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지기현 8주 체력 훈련을 다 거의 소화를 했는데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그래서 무릎이 조금 부어가지고 요즘 주 5일 근무제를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쉬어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 5일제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laughs> 빨리 치료해서 주 7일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서머리그는 정말 KBL에서 좋은 생각을 가져주시고 팬들을 위해서 또 팀을 위해서 대회를 열어준 것에 대해서 되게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팬들을 위해서 하는 경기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으로 팬들 옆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연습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의욕적이어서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좀 힘을 빼는 훈련을 좀 많이 했어요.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 저희 선수는 부상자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번에 좀 힘을 빼고 이 경기에 임한다면 또 좋은 성적이 날 것 같아요. 이번뿐만이 아니라 올 시즌 모든 경기에서 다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명훈 선수 이제 팀을 옮기셨는데 KCC에 와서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
KCC로 오면서 이사를 좀 하게 됐는데 이사를 하게 되니까 좀 전에 있던 이천보다 배달의 그런 종류나 이런 여러 가지가 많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배달 음식.
네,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문성곤 선수는 안 물어볼 수가 없어서 내년에 또 결혼한다고 들었는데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데이트도 뭐 자유롭게 하지 못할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습니까?
네, 뭐 간단히 집 앞에 카페를 가거나 뭐 공원에 산책 정도를 했었는데 지금 또 장마도 많이 있었고 코로나가 또 갑자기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간단히 밥만 먹고 아니면 집에서 뭐 요리를 해 먹거나 그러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추첨에 앞서서 우리 선수들의 좀 속마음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만나고 싶은 팀이 있다면 어떤 팀이 있을까요?
저희 팀이 뭐 작년에도 통합 우승도 1등도 하고 해서 저희 형들을 믿기 때문에 어느 팀이 와도 저희는 자신 있게 붙을 자신 있습니다.
1위 팀이기 때문에 어느 팀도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같은 1위 팀 SK의 안영준 선수가 약간 지금 웃음을 짓고 있는데,
붙어보고 싶은 팀은 생각 안 해봤는데 훈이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저희는 DB를 만나서 이기고 싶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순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오픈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2020 현대모비스 썸머 매치입니다.
몸이 제일 <laughs> 좋다고 하는 팀인데 그 좋은 경기, 또 팬들을 위한 경기, 또 재밌는 경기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전에 농구 흥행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그 재밌는 경기로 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저희 팀적으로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습니다. 조합과 연습도 되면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경기 진행을 운영을 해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장에다 가다 놓을 수 있도록 움직이지 못하고 철창 속에 가다 놓도록 그날 열심히 준비해서 잠실에 가서 좋은 모습으로 경기 임하겠습니다.
네, 토끼를 가둬놓겠다. 다음은 김승기 감독님.
상대 전적에서 저희가 1패를 좀 더한 것 같아요. 이번 기회로 그걸 다 털어버릴 생각입니다. DB랑 경기할 때 항상 재밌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팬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앞으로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게임에.
지금까지는 공동 질의응답 시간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저희가 KBL 공식 SNS를 통해서 팬 여러분께 직접 또 질문을 받았습니다. 딱 한 명을 뽑아서 산 정상에 데리고 간다면 누구랑 산을 타고 싶으신지.
옆에 있는 훈이하고 경민이는 말이 많아서 시끄러워서 제가 못 갈 것 같고요. 오히려 일본어 배우려고 타이치?
워낙 이제 KCC 선수들 잘생긴 선수들이 많은데 꽃미남 top 3를 감독님이 <laughs> 직접 뽑아주신다면,
저희가 지난번에 비대면 팬미팅을 통해서 그런 결과가 한번 나온 건 있어요. 1등이 송교창, 2등이 이정현, 3등이 유현준,
혹시 안 뽑힌 선수 중에 이 선수도 참 잘생겼는데 하는 선수가 있어요?
이정훈 선수.
아, 고개를 숙이는데요. <laughs>
잘생긴 건 저희 팀이 제일 잘생긴 것 같고요. 저희는 뭐 홍삼 신기도 있고 또 홍삼 승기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잘생긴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많죠, 많죠. 예. 예, 이어서 안영준 선수에게 팬분께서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좀 팬들이 많이 보고 싶진 않았는지 무관중으로 경기를 했던 그때 좀 소감을 말씀해 주신다면.
일단 팬분들이 항상 경기장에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좀 저희도 경기장에 가면 신도 나고 재밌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팬분들이 없어지셔가지고 좀 경기장도 허전해지고 선수들도 좀 복잡해해서 좀 안 좋았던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빨리 보고 싶습니다. 네.
소문난 독서광이라고 하는데 요즘 어떤 책을 읽고 계신가요? 또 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읽은 책이 태도에 관하여라는 책이었고요.
태도에 관하여.
네, 언어의 온도라는 책을 언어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때에 맞게 장소에 맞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책일 것 같습니다.
언어의 온도를 팬들께 추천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2020 현대모비스 썸머매치 미디어데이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